이십사 년 고일 구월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자, 정답은 컴마 which, which가 아니라 where로 바꿔주시는 거고요. 이, 이 부분은 구문 분석에서 자세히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부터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죠. 어이구, 몇 개냐? 어, 서른두 개 난리 났고요. 자, 중요한 단어들만 좀 빠르게 정리하고 넘어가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일곱 번째 functional, 기능의, 기능적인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NAL. 이 단어 참 좋다. inevitable, 필연적으로 반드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열두 번째, 열세 번째 보세요. biased, 그 다음에 prejudiced, 편향된, 편견을 가지고 있는, 뭔가 삐뚤어진, 왜곡된 이런 느낌이죠. 그죠? 좋은 단어들이다. 열여섯 번째 봐라. disallow예요. 앞에 있는 접두 dis 빼고 어휘 문제 이런 거 좋아. 그죠? 그 다음에 스물두 번째 profound 형용사입니다. 심오한, 깊은이란 이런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이 글에서 서로 반대 구조를 가지고 있는 vertical 수직적인 위아래죠. 그죠? 상하관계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단어 horizontal 수평적인 어떤 조직 구조다 이런 거죠. 우리 올바른 학원은 제가 봤을 때는 수직적인 구조라기보다는 수평적인 구조입니다. 그죠? 선생님들 간의 어떤 그런 수평적인, 수직적인 위아래가 아닌 수평적인 좋다. 그죠? 그 다음에 서른 번째는 centralize 중앙 집권화하다, 중앙 집권 정책, 왕권 강화. 그럼 이런 거는 이제 수평적인 구조라기보다는 수직적인 구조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현상이겠죠. 그 다음에 이 글에서 주고 있는 단어 너무 좋아. hierarchy, hierarchy, 위계 질서. 위계라는 거는 역시 뭡니까? 위아래 수직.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십구 번 나와 이거. 어, 뭐 문제 자체가 어렵고 지금 단어들이 수준이 좋아. 여지 없죠? 자, 이 글의 소재 제목 한번 볼게요. The impact of structure and departmental views on organizational conflict. 자, 조직 갈등에 미치는 구조 및 부서 관점의 영향. 자, 뭐 제목도 어렵습니다. 털보랑 같이 한번 야무지게 해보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별표. 자, 천천히 가봐요. 자, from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치사 from an organizational viewpoint. 자, 어떤 조직이라는 관점에서 올바른 학원, 죄송합니다. 우리 학원 아니면 뭐 기타 등등 어떤 조직의 관점으로 봤을 때 one of 나왔습니다. One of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가장 fascinating, 가장 매력적인 예들 중 하나는 여기가 주어고요. 여기가 이렇게 동사 잡힐 거다는 얘기야. 뭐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가장 매력적인 예시입니까? 자, of. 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잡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아이고 아이고 빨간색으로 쓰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이 앞에 있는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쓰였다라는 얘기야. 자, 어떻게 어떤 조직이 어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많은 무, 문화를 갖다가 수용하는지에 관한 가장 매력적인 예시들 중 하나는 뭐 하는 거다? 우리가 to부정사 to recognize가 뭔가를 인식하고 인지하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뭐를 인식하고 인지하는 거냐면은 the functional operation이니까 어떤 기능적 운영이에요. 뭐에 관한 기능적 운영? Different department within the organization이니까 조직 내에 있는 서로 다른 부서들의 어떤 기능적인 쓰임, 기능적 운영을 인식하는 것이 바로 가장 매력적인 예시들 중 하나다라는 얘기예요. 자, 어렵게 써놨는데 이 말은 뭐냐? 예를 들어서 한 조직 내에는 당연히 여러 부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학원을 예로 한번 제가 얘기 들어볼까요? 그럼 학원은 그냥 한 부서로 끝나는 걸까? 그게 아니겠죠. 자, 학원 규모가 좀 커지면은 초, 중, 고, 그 다음에 상담, 행정, 문풀, 뭐 여러 가지 부서로 나뉠 수가 있겠죠. 각 부서들마다 하는 일이 다 어쩔 거란 얘기야. 다 다를 거다라는 얘기야. 그 부서들마다 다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을 거다라는 얘기고 그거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 한 조직 내에서 방금 제가 학원을 예시로 들었지만은 여러 가지 이런 부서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조직 안에는 한 부서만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죠? 기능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differing department, 이렇게 다양한 부서와 어떤 어, 과들은, 행정과 무슨 이런 과들은, 그러니까 department이나 division이 거의 똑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부서들은 어디 안에 있는, 자, 이렇게 한 조직 안에 있는 이렇게 다양한 어, 부서 내지는 과들은 필연적으로 어쩔 수밖에 없다. 자, 능동의 동사로, 수동이 아니라 능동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어떤 주어진 상황을 뭐로밖에 볼 수 없냐? From 그들이 가지고 있는 their own biased, 그들이 가지고 있는 own biased and prejudiced perspective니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편향된 관점으로밖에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왜? 각각의 부서마다 하는 일이 달라. 그래서 어떤 현상을 볼 때 각각의 부서들마다 입장이 다를 거 아니야? 그래서 본인들의 입장으로 상황을 볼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운영진이면 운영진의 입장으로. 그죠? 초등부면은 초등부의 입장으로, 관리부면은 관리부의 입장으로, 중등부면은 중등부의 입장으로, 고등부면 고등부의 입장으로, 본인들의 입장으로 어떤 특정한 상황을 볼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얘기야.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a department and its members니까 어떤 부서와 그 부서들의 멤버들은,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한 특정 조직 안에 있는 부서와 그 부서의 멤버들은, 구성원들은 will acquire, 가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시야를? Tunnel vision. Tunnel vision이니까 뭡니까? 좁은 시야가 되겠죠? 터널이라는 게 넓은 건 아니니까요. 그죠? 좁은 시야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어떤 좁은 시야입니까? 관계대명사로 잡아주면서 disallows 삼 인칭 단수로 가능하게 하는 거, 불가능하게 하는 거, 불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들이 뭔가를 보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목적보어 뭐를? 무언가를 as as others see them이니까 무언가를 갖다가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무언가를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보는 걸 가능하게 한데 불가능하게 한다? 불가능하게끔 하는 그런 좁은 시야, 즉 tunnel vision을 가질 수밖에는 없다라는 얘기야. 왜? 본인 부서 일만 하니까. 본인 부서에 관련된 입장만 갖게 되는 거고요. 시야 역시 좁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조직 사회가 조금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아, 좋다. 글 참 기가 막힌다. 그러고요. 이 조직 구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조직 내에는 당연히 여러 부서가 있을 수가 있지만은 조직 구조 자체가, 그죠? The very structure of the organizations니까 특정 조직이 가질 수 있는 어떤 구조가 심지어 뭘 만들어낼 수도 있다? 갈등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조직이 가질 수 있는 구조 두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어떤 구조가 있냐? Mechanistic, 기계적인 구조, 그 다음에 유기적인 구조라고 얘기했는데요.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선택이 있는데요. 뭐에 관한 선택? 나오면서 역시 의문사. 요렇게 잡으면서 어디까지? 요렇게 잡아야겠죠. 그죠? 여기는 검은색으로 하자. 그리고 여기가 동사니까요. 그죠? 자, 그 구조가 유기적인 건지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조직이 가질 수 있는 구조가 유기적인 구조, 기계적인 구조인지 유기적인 구조인지를 선택하는 것 자체가 어쩔 수도 있다. Can have a profound, 굉장히 중대하고 심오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디 부분에 있어서? Conflict management니까 조직 내에 일어나는 갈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직이 가질 수 있는 구조를 갖다가 두 가지를 일단 얘기했죠. 기계적인 구조와 유기적인 구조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먼저 무슨 구조부터 얘기해보자. 기계적인 구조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라는 얘기야. 자, 기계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조직, 즉 기계적인 구조라는 것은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냐? A vertical hierarchy니까 수직적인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다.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죠. 위아래 이렇게 이렇게 등급 딱딱 나눠져 가지고 맨 위에 사장, 차장, 아이고 아이고.
부장이겠죠? 그 다음 차장, 대리. 그래서 위로 보고를 해가는 이런 상하 수직적인 관계죠. 그죠? 명령에 따라야 되고, 그죠? 그래서 자, 기계적인 구조라는 거는 어떤 수직적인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수직적인 위계 질서 안에는 뭐가 또 많이 있을 수밖에 없냐? 당연히 많은 규칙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많은 절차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many levels of management이니까 굉장히 많은 수준의 관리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뭐하고 관련된? involved 동사 자리 아닙니다. involved in decision making이니까 어떤 의사를 결정함에 있어서 관련되어진 굉장히 많은 수준의 관리, 그 다음에 많은 절차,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규칙을 가지고 있는 수직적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다. 아이고, 말만 들어도 숨 막히네요. 그죠? 근데 거의 뭐 모든 조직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회사라는 구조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Mechanistic structure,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는 기계적 구조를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아닌 것도 있지만요. 그죠? 자, 기계적 구조 한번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떤 구, 조직이 가질 수 있는 구조 중에 두 번째인 유기적인 구조라는 거는 뭐냐? 자, organic structures, 유기적인 구조라는 것은 are more horizontal in nature. 본래 수평적이다. 아이고, 말만 들어도 좋네요. 다 똑같다 이런 얘기예요. 어? 밑사람이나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이나 동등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동등하다. 그래서 본인의 의견을 조금 피력할 수 있다. 뭐 이런 건가요? 어, 굉장히 멋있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기적인 구조라는 것은 more horizontal in nature. 본래 조금 더 수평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고, 자, 오늘의 문제였습니다. 자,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냐, 아니면 뭐가 나오냐? 관계 부사가 나오냐죠. 그죠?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 불완전, 불완전. 관계 부사 뒤에는 완전 불완전, 완전. 그럼 where이 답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째야 돼? 완전한 절이어야 된다는 얘기. 파악 들어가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간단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유기적인 구조라는 것은 본래 수평적이다, 훨씬 더 수평적이다라고 했는데요. 이런 수평적인 구조에서의 뭐는 의사결정은 그 동사 나오면서 less centralized니까 덜 중앙 집권화 되어져 있다. 덜 중앙 집중되어져 있는 상태고 보어 하나죠. 그죠? And 그 다음에 어떤 상태입니까? is spread니까 의사결정이 널리 퍼져 있는 상태예요. 두 번째 보어. 뭐를 따라서? The plane of the organization이니까 조직 전반에 걸쳐서 쫙 펼쳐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관계사 뒤에 나와 있는 지, 내가 초록색으로 밑줄 그어놓은 이 절은 빠진 부분이 없죠. 문형구조에서 주어, 동사, 보어를 다 가지고 있는 이형식 문형구조가 완성이 되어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를 쓰는 게 아니라 관계 부사를 쓰는 게 맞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아, 이 글은 뭐 문법도 문법이지만은 내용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저 같으면 이제 이렇게도 낼 수 있어요. 자, 지금, 지금 뭐예요? 조직이 가질 수 있는 구조가 두 개 나왔잖아요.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 요거를 갖다가 바꿔놓고 맞니 틀리니 이런 거 물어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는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죠.